워렌 위어스비가 쓴 책에서 이 전도서와 관련된 글을 읽었는데 전도서를 압축해 놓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보십시오. 삶은 어려움과 당황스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다. 그리고 삶에는 아무도 이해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다. 인간의 견지에서 볼 때 모든 것이 헛되고 어리석다. 이게 헤벨 아닙니까? 근데 그걸 끝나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보니까 그러나 삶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. 그분은 우리가 삶을 누리기 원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삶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. 이번에 제가 전도서를 다시 공부하면서 이 두 가지 이 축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다가 보니까요, 야, 이 우리 인생에 너무나 중요한 인생 숙제가 하나 있었구나. 여러분, 저와 여러분에게 평생을 걸고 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. 그 숙제가 뭘까요? 이렇게 안개처럼 찰나적인 인생, 그뿐만입니까? 도대체 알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인생 아닙니까? 살면 살수록 정말 수수께끼 같은 인생인데, 이런 인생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, 그러나 우리가 할 숙제가 뭡니까? 우리 남은 삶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처럼 여기고 이 삶을 소중히 그리고 즐거워하면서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숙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. 저는 늘 그런 말씀을 드리지만요, 제가 분당우리교회 담임 목사로서 지상 최대의 숙제가 있다면 제가 이 교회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제가 행복해지는 거예요. 중요한 조건은 주님 안에서의 행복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그 이해인 시인의 작은 기쁨, 이런 제목의 시가 있는데요. 지난주에 이 시를 쭉 읽으면서 그 참 머리가 끄덕끄덕 거려지더라고요. 자, 시를 한번 들어보세요. 사랑의 먼 길을 가려면 작은 기쁨들과 친해야 하네. 이 첫 줄이 제게 너무 와닿았습니다. 여러분, 먼 인생의 여정길을 우리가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, 이 사랑의 먼 길을 가려면 작은 기쁨들과 친해야 하네. 아침에 눈을 뜨면 작은 기쁨을 부르고, 밤에 눈을 감으며 작은 기쁨을 부르고, 자꾸만 부르다 보니 작은 기쁨들은 이제 큰 빛이 되어 나의 내면을 밝히고 커다란 강물이 되어 내 혼을 적시네. 내 일생 동안 작은 기쁨이 지어준 비단옷을 차려입고 어디든지 가고 싶어, 누구라도 만나고 싶어, 고맙다고 말하면서 즐겁다고 말하면서 자꾸만 웃어야지. 저는 이 맨 앞에 나오는 사랑의 먼 길을 가려면 작은 기쁨들과 친해야 하네, 이 대목하고요, 중간쯤에 나오는 내 일생 동안 작은 기쁨이 지어준 비단옷을 차려입고, 막 인생 한 방이다 이런 말하는 거, 그거 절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. 그건 속임수예요. 인생은요, 일생 동안 작은 기쁨이 지어준 비단옷을 차려입고, 여러분 지금 그 비단옷을 다 입고 계시네요. 참 인생은 혼미하고 안개와 같고, 그리고 또 이 인생이라는 건 수수께끼처럼 풀 수 없는 많은 것들로 이루어져 있지만, 우리가 가진 숙제가 뭐라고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생을, 하나밖에 없는 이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처럼 생각하고 이것을 소중히 여기고 이것을 기쁨 가운데 누리도록 하는 거, 이게 저와 여러분 남은 인생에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숙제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마음에 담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제 정말 이 하나님의 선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하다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 인생의 숙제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숙제가 뭐냐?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승복하는 이 훈련, 이 숙제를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야 우리 인생이 너무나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. 3장 1절에서 먼저 큰 전제를 제시합니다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, 이거 전제예요. 큰 전제가 있고, 그리고 이제 2절부터 8절까지 해서 무려 14쌍의 사례를 제시합니다. 어떤 사례인지 2절, 3절만 읽어드릴게요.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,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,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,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, 이렇게 무려 14쌍의 사례를 제시하고는, 그리고는 11절에 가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, 여러분이 흐름을 아시겠죠? 1절에서의 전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. 그런데 11절에서 그것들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이것이 진행되는 것이다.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, 여러분 인생은요 내버려두면 무질서예요. 그 항목들을 보세요. 뭐 기쁜 일이 있었다가 또 울 일이 있었다가 또 금방 좋아졌다가 금방 낙심했다가 막 이 뒤엉켜 있는 게 인생입니다. 그런데 이런 혼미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개입시키고 나면, 하나님을 인식하고 나면 하나님이 이 무질서한 것들을 정리를 시켜주세요. 콤파스 이야기를 가끔씩 드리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콤파스를 가지고 원을 그리면 너무나 질서정연하게 아름다운 선이 나옵니다. 그 인생의 콤파스 역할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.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, 제가 2절부터 8절까지 반복되는 14쌍을 보다가 참 흥미로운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, 이 쌍이요, 하나는 내가 바라는 거, 일어났으면 기대되는 거고요. 하나는 내가 바라지 않는 거, 아, 이건 내 인생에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 거. 이 둘이 짝을 이루면서 쌍을 이루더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 4절입니다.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. 우리 모두는 다 웃기를 원해요. 그런데 울 때와 웃을 때를 한 세트로 묶어 놓는데 보니까 우는 게 먼저네요. 여러분, 우리는 모두가 다 기쁨의 춤을 추기를 원합니다. 누가 슬퍼하기를 원하느냐고요. 근데 이게 또 슬퍼하는 게 먼저 나오네요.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거, 내가 원하지 않는 거, 이것들이 뒤섞여 있는 것이 인생이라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거와 원하지 않는 거, 내가 기뻐하는 거와 슬퍼하는 게 뒤섞여 있지만 11절, 이 무게중심을 달리해서 다시 읽어드릴게요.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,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내 인생에 개입을 하면은 너무나 놀라운 게 뭐냐? 13절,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. 뭘 내가 깨달았을까요? 인생에서 내가 그토록 원하는 막 기쁨이 넘치는 그것만이 선물의 재료가 아니고요, 날 너무나 우울하게 하고 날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런 것조차도 하나님의 선물 같은 즐겁고 기쁨을 사는 삶에 이게 재료가 되더라는 것입니다. 그게 하나님을 인식하는 사람이 가지는 특징이라는 겁니다.